회인데, 근데 대부분 여기 썰어 놓은 회보다 이 덩어리로 된 회가 싸다고 해서 한 번씩 이걸 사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그래서 칼이 있는지 도마가 있는지 물어보시거든요. 근데 이거를 숙성된 회인데 이거를 또 칼 가지고 도마 가지고, 칼도 물론 요즘에 못 빌려드립니다. 준, 그 민숙에 위험해서 준비를 안 해놓거든요. 그러면 요거를 그냥 뭐 가위나 아, 그 백엔샵에서 산 잘 들지 않는 칼로 회를 뜨다가 맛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딱딱딱 썰어 놓은 회 사셔가지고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. 여기 보면 이런 거는 좀 비싸네요. 이천오백팔십 엔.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종류대로 들어서 너무 괜찮지 않나요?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. 회가 두꺼워서. 그 다음에 스시. 어, 이 정도 요거 칠백오십오 엔 한 칠천 원 좀 넘는데요. 훌륭하지 않나요? 둘, 넷, 여섯, 일곱 개 들었네요. 그 다음에 요거는 한 만 원 정도 하는데 요거는 열 피스. 그리고 여기 김밥 스시. 요, 요것도 괜찮죠. 그리고 미리 대마도 사람들은 손님이 오시면 이런 식으로 미리 주문을 넣거든요. 그래서 큰 벤또를 만들어서 저녁에 가지고 가서 식구들끼리 즐기더라고요. 이런 거는 저는 한 번씩 사와서 초장을 넣어서 회비빔밥처럼 먹습니다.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신선하죠, 그죠?